안녕하세요, 세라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자, 오늘은 짜란! 언박싱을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개해 주신 이터널 요거 구입했거든요, 제가. 어, 왜 이렇게 작지? 되게 작네요. Made in China 적혀있네. 중국에서 왔나보다. 자, 일단 틴 케이스에 들어있네요. 요거는 마음에 들어요. 케이스는 예쁘다. 이터널 색연필은 제가 네이버에 검색해가지고 샀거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에요, 여러분. 가격 진짜 싸죠, 여러분. 자, 한번 열어볼게요. 오, 얘는 또 <laughs> 중국이 이런 걸 잘하는구나. 색깔까지 다 해가지고 번호랑 이름 다 적혀있어요, 여러분. 구성은 일, 이, 삼 단으로 돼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색연필이 전체적으로 까만색으로 돼 있어서 되게 시크해 보이긴 하네요. 그립감은 그냥 보통의 둥근 파버카스텔 유성 색연필 있잖아요. 그런 그립감이에요. 브랜드 이름에 로고, 색연필 이름, 다크 인디고, 그 다음에 색연필 번호가 이렇게 적혀있네요. 우리 요 작은 연필 깎기 중요하죠. 작은 연필 깎기에는 어떻게 깎이나 볼게요. 이게 안 들어가면 난감하잖아, 우리가. 파버카스텔 유성 색연필 그 정도 두께 정도 되나봐요. 잘 깎여요. 일단 얘가 풍문에는 되게 발색력이 좋다고 해요. 풍문만 듣고 <laughs> 알 수 없잖아. 그래서 색상표 만들면서 리뷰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하나 그려봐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이터널 색연필을 구입한 이유는 하나야. <laughs> 나를 잊지 말아요. <laughs> 잊을라 하면 나오고 잊을라 하면 나오는 제가 쓴 책 나의 꽃그림 색연필 컬러링북. <laughs> 어, 여기다가 이제 색을 한번 올려볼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컬러링북을 하기에 너무 비싼 색연필 부담스러우니까 조금 저렴한 색연필을 찾아 찾아서 지금 여행을 다니고 있잖아요. <laughs> 자, 그래서 새로 오신 분들도 계실 거니까 잊지 말라고 <laughs> 한 번 더 홍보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가 나온 지 이십 일 만에 이세를 찍은 대단한 책이에요, 얘가. <laughs> 꽃 그림이 있고 다음에 컬러링을 할 수 있는 도안이 있는 요런 컬러링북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오해를 하시면 안 돼. 인터넷 서점의 댓글 중에 친절하지 않다느니 그런 댓글이 있어가지고 <laughs> 컬러링북은 그냥 컬러링북이에요, 여러분. 근데 보테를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앞쪽에 약간 선을 쓰는 법을 해놓은 거지 그냥 컬러링북이에요, 얘는. 이터널 색연필 여러분들과 같이 테스트할 때 장미 컬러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 색상표부터 만들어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짜란 이렇게 칠십이 색깔 색상표를 일단 만들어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번호 좋고 색연필 이름 좋고 요게까지만 만들었고, 여러분들이랑 색을 조금 올려보면서 색연필이 어떤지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오늘도 즐겁게 여러분들이랑 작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가루가 엄청 많은 색연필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그거는 좀 마음에 드네. <laughs> 더웬트 라이트 패스트처럼 아예 가루가 안 나오진 않아. 근데 막 떡져가지고 나오는 그런 가루가 있는 색연필은 아니에요. 색상표 정도 만들어가지고는 솔직히 알기는 쉽지는 않아요, 여러분. 색도 섞어보고 그림을 하나 정도 그려봐야지 조금 자세하게 알 수 있어요. 아직은 잘은 모르겠는데 요 정도 만들어가지고는 안료가 되게 후진 색연필들은 종이 위에 착색이 잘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몇 번을 올려야 돼요. 막 손가락이 나갈 때까지 올려줘야 되는데 얘는 그런 건 없어요. 다이소나 문화색연필 요런 애들에 비해서는 발색도 나쁘지 않고 색발림이 일단 괜찮네요, 여러분. 요거 되게 중요해요, 색발림. 왜냐면 색이 너무 힘들게 올라가는 애들은 색 올리다가 지쳐요, 여러분. 발색도 안 올라오고. 근데 얘는 색발림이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손이 덜 아파. 테스트하기 전에 홈페이지 같은 데 적혀있는 거를 조금 봤거든요. 그러니까 자부심이 약간 뿜뿜 하더라고요. 안료도 뭐 괜찮은 거 썼다, 뭘 인증을 받았다, 뭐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요즘 그런 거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 <laughs> 지금 계속 테스트한다고 뭉뚱하게도 색을 올려보고 뾰족하게 깎아서도 색을 올려보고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이터널 색연필은 써보니까 색연필 심을 뾰족하게 깎아서 선을 면화시키는 작업이 가능하네요. 뾰족할 때가 색이 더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뾰족하게 깎아도 색연필이 잘 안 부서져. 가격 대비 괜찮은데요, 여러분? 색상표로 우리 이렇게 같이 만들어 봤는데요. 다이소 문화색연필, 오늘 쓰고 있는 이터널까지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사용해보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셋 중에서는 가격대가 비싼 편인데 그 가격만큼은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렴인 아이들 중에서는 그래도 채도가 조금 낮고 어린이 색연필 삘이 살짝 적게 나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채도가 살짝은 높아요. 그래서 초록색 계열 중에 베이스로 쓸만한 색깔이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색상표 하나 가지고는 뭘 몰라. <laughs> 뭐라도 그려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의 꽃그림 색연필 컬러링북 이 중에서 장미, 어, 요거 한번 그려봅시다, 여러분. 자, 색을 한번 뽑아봅시다, 여러분. 색 차트 보시고 비슷한 색깔 이제 고르시면 돼요, 여러분. 요렇게 색깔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색 고른 거는 그림 옆에다가 제가 색 칠하고 그다음에 번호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파버카스텔로 색 올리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색을 살짝 뽑아봤거든요. 백삼십이 번으로 베이스 색 까시고 백삼십일 번, 이백이십삼 번 요렇게 꽃잎은 순서대로 올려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파리는 백육십팔 번 베이스 까시고 백육십오 번, 백칠십삼 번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백칠십육 번으로 가지 조금 있는 거 색깔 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하게 보니까 여기 꽃받침 부분에 털 같은 걸 묘사를 해놨네요, 여러분. 우리 또 배운 사람이니까 이대로 놔두면 안 되겠죠. 자, <laughs> 도트펜 또는 샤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도 털 묘사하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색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장미나 요런 거는 흐르는 방향을 잘 해줘야 되거든요. 일단 흐르는 방향을 요렇게 얇은 선으로 얘가 흘러가는 방향에 대해서 표현을 해놓고 시작을 하면은 조금 편해요, 여러분. 요런 식으로 베이스색 일단 연하게 한번 깔아볼게요. 섞이는 걸 봐야지 알겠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색깔이 올라가는 거는 문화색연필보다는 편해요, 여러분. 약간 서걱서걱거리는 색연필이에요, 여러분. 파버보다는 조금 더 서걱서걱거려요, 여러분. 일단 선이 안 무너지니까 좋네요. 심을 상당히 뾰족하게 깎아서 지금 그리고 있는데 선이 안 무너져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단 저는 평소에 보태니컬 아트 하듯이 밑색부터 빤빤하게 한번 깔아주도록 할게요. 꽃잎의 끝에서부터 안으로 넣으시면 돼요. 끝에서 힘을 줘서 안으로 착착착착 선과 선이 만나서 면이 될 수 있도록. 장미를 그릴 때는 연하게 한번 베이스 깔아주는 게 좋아요, 여러분. 꽃잎에 꺾임이 많은 애들 같은 경우는 어둠을 잡으면서 음영들을 표현해 주시게 되면 좀 자연스럽게 이파리에 넘어가고 이런 거를 표현해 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베이스를 같은 필압으로 곱게 한번 깔아주세요, 여러분. 우리 오월에 장미 같이 하나 또 할 거거든요. 요거 같이 저랑 하시면서 선행학습한다 생각하시고 <laughs> 컬러링북 천천히 저랑 같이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색을 쌓아서 올라가시면 돼요, 여러분. 하시면서 흐르는 방향을 조금씩 조금씩 더 자세하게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훅 하고 돌아가 보려면은 가장자리 끝이 어두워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자세하게 보시고 어두운 쪽이 있는 쪽에는 조금 몇 번 더 올려서 요렇게 훅 하고 넘어가 보일 수 있게, 그러려면 곡선 또는 U자선을 잘 쓰셔야 되겠죠, 여러분. 중간색을 만들 때 살살살살 힘을 빼시고 어둠을 잡아 놓은 다음에 색깔을 점점 점점 올리면서 색을 올리시게 되면은 조금 어둠 잡기가 편해요, 여러분. 처음부터 막 진하게 힘을 줘서 올리시게 되면은 나중에 어둠 잡기가 조금 힘들어. 더 진하고 더 진하고 더 진하고 계속 진하게만 <laughs> 들어가야 되니까 색깔이 되게 탁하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특히 요렇게 밝은 꽃 그릴 때. 그래서 흰 꽃 그리는 게 어려워. 흰 꽃은 하다 보면은 회색 꽃 돼 있거든요. <laughs> 노란색 꽃도 밝음의 강도를 안 잡아 놓으시고 그리시게 되면은 나중에 되면 똥색 꽃 돼 있어요. 똥색 꽃. <laughs> 중간색 단계의 색을 올릴 때까지 밝은색 부분을 좀 화끈하게 남겨 놓으시는 게 아무래도 꽃이 칙칙하지 않게 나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약간의 요령이 필요해. 요런 밝은색 꽃 그리실 때는. 좋은 소식이 또 하나 있네요, 여러분. 현대백화점 쪽으로 특강을 나가게 됐어요. 압구정동점이랑 무역센터점 요렇게 두 군데 오월달에 특강을 나가요, 여러분. 그때쯤 돼서 한 번 더 제가 공지할게요. 강남 근처 사시는 분들은 어, 시간 되시면 특강 들으러 오세요, 여러분. 저 얼굴도 보시고 <laughs> 특강도 들으시고. 요 책으로 할 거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거의 다 요 책 다 가지고 계시잖아. 우리가 책을 계속 홍보를 해야 되니까 대표님이 능력자셔. <laughs> 갖고 특강을 잡아오셨네. 네, 백화점 쪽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잘 안 잡히는데 우리 대표님이 잡아오셨네. 저는 특강 같은 거 잘 안 하거든요. 책 홍보를 위해서.
<laughs> 오로지 <laughs> 요거를 위해서 이제 나가는 거죠. 자, 제일 어두운 데서 제일 진한 색깔로 요렇게 색깔을 살포시 올려주신 뒤에 어둠의 단계를 그 다음 그 다음 색깔 요렇게 풀어서 밀도감을 착착착착 채워주시면 돼요. 하시면서 제일 밝은 부분은 일단은 색이 한 번만 살짝 올라갈 수 있도록 비워놓는 게 나중에 색 올리시기에 조금 편해요, 여러분. 색을 너무 다 채우지는 마세요. 한번 올리고 그냥 말지 말고 한번 연하게 올려보고 또 색 위에 올려보고 하면서 색감을 계속 조절해 가면서 올리셔야 돼요. 요렇게 다닥다닥 붙어있는 애들을 그리실 때는 꽃잎과 꽃잎 사이를 살짝 공간을 띄워주시는 방법을 쓰시게 되면은 꽃잎이 한 덩어리처럼 안 보이거든요. <laughs> 실오라기 같은 공간을 살짝 한번 띄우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항상 어둠을 주고 나면은 잘 풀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경계가 빡 안 지고 자연스럽게 어둠에서 밝음으로 넘어가거든요. 보태니컬 아트에 처음 입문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풀어주는 요 단계를 많이 안 해보셨기 때문에 좀 어둠에서 밝음으로 넘어가는 게 조금 어색하게 색깔을 뽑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베이스색으로 썼던 색깔을 계속 손에서 놓지 마. <laughs> 어, 손에서 놓지 말고 계속 들고 있으면서 어둠을 조금 주고 났으면은 베이스색으로 또 조금 풀어주시고 어, 이런 식으로 저는 풀어주는 단계를 계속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하거든요. 그래야지 조금 자연스럽게 색이 올라가요. 자, 이렇게 해서 꽃 부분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파리 쪽 부분 색을 올릴 건데요. 일단 우리 요 꽃받침 부분에 털 표현을 조금 해줘야 돼요. 샤프 또는 도트펜 준비해주세요, 여러분. 짧은 선 탁탁 써가지고 힘 좀 주셔야 돼요, 여러분. 힘 안 주시면은 모양 안 나와요. 이게 뭐 하는 거냐면 <laughs> 홈을 내가지고 색깔이 안 들어가게 하는 거거든요. 강아지 풀 할 때 요 방법 썼잖아요. 강아지 풀 위쪽에 링크 달아드릴게요, 여러분. 한번 보시면은 요 쓰는 방법 자세하게 아실 수가 있어요. 아니 근데 이게 만듦새가 똥인갑다. 이 봐봐. 뭐가 자꾸 손에 까만 게 자꾸 묻는 거야. <laughs> 얘가 까져요. 까만 게. <laughs> 어, 예쁜데 이게 좀 문제네. 걔가 물어 뜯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됐어요. <laughs> 잎맥을 만약에 안 그려놨다 우리가 <laughs> 그러면 이제 잎맥을 만드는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컬러링북은 잎맥이 상당히 잘 그려놨어요, 여러분. 그래서 따로 뭔가 신경을 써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뽑으신 색깔들로 점점 점점 올려가면서 색을 만들어 가시면 돼요. 지금 이제 이 단계까지 오니까 얘의 특성을 이제 알겠어요. 잘 섞여요, 여러분. 제가 웬만하면은 파버카스텔 외에는 색연필 추천을 잘 안 해요. 왜냐면은 제가 그림 그릴 때 쓰지 않는데 누군가한테 추천하는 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갖고 제가 될 수 있으면은 제가 잘 쓰지 않는 색연필은 추천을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이터널 얘는 추천할 만해요. 괜찮네, 얘가. 발색은 살짝 약하기는 한데 전체적으로 심의 강도라든지 선을 면화시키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는 색연필이에요. 작품을 할 때 쓰라고는 추천을 못 하겠는데 다른 색연필을 더 이상 테스트를 안 해봐도 될 만큼 컬러링북 하기에는 진짜 괜찮은 색연필인 것 같아요. 크게 중간에 있는 잎맥은 색깔을 비워준다고 생각하시고 옆으로 뻗어있는 작은 잎맥은 세게 선을 한 줄 그어서 거기서부터 색을 풀어서 잎맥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이터널 색연필 리뷰를 같이 한번 해봤는데요. 색상표도 이렇게 만들어보고 컬러링북 장미도 이렇게 색깔 한번 올려봤어요. 제가 되게 냉정하게 리뷰를 하는 편이잖아요. <laughs> 지금까지 사용해본 가격이 착한 색연필들 중에서는 이터널이 제일 괜찮았어요. 저렴한 아이들 중에서는 발색도 제일 괜찮았고 색연필이 뭉개지거나 무너지지 않아. 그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원본은 파버카스텔로 올린 거예요, 여러분. 빈티지한 느낌의 장미는 뽑을 수가 없어. 왜냐면은 채도가 살짝 높기 때문에. 그래도 색이 잘 섞여서 복숭아빛의 장미는 뽑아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 보면은 그라데이션도 되게 자연스럽게 잘 나오고 발림성도 꽤 괜찮고 다음에 발색도 꽤 괜찮아. 그래서 손이 좀 덜 아파요, 여러분. 문화색연필 살 바에는 치킨 한 번 덜 먹고 이만 오천 원짜리 이터널 색연필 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컬러링북을 하기 위해서 색연필을 살 건데 조금은 저렴한 가격에 색연필을 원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또 만나요. 안녕!